안녕하세요, 오디내리조입니다. 스튜디오원 기초가이드 열네 번째 시간, 오토메이션을 이용한 다양한 활용법. 어제 채널에 댓글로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다뤄달라는 분이 계셔서요. 어, 어차피 이게 엄청 중요한 기능이기도 했고 어, 언젠간 영상으로 만들려고 생각 중이었는데 말 나온 김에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녹화 중이고요. 자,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스튜디오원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작업물이 보이고요. 오늘 예제로 쓸 작업물 박상철의 무조건. 아, 제가 트롯 밴드를 하나 결성을 해서 어, 저의 즐거운 취미생활을 위해서 지금 엠알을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서 쓸 엠알이고요. 제가 노래까지 한번 불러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고요. 한번 들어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이런 작업물이고요. 제가 트로트는 거의 안 들었는데 요새 작업을 하면서 트로트를 들으면서 어, 트로트의 매력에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노래가 좋은지 몰랐어요. 하여튼 넘어가고요. 어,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오토메이션이 뭐냐? 오토메이션은 자동화라는 뜻이죠. 어, 이런 노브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렇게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들을 어떤 값으로 조정해 놓고 저절로 움직이게 해주는 거죠. 어, 믹싱을 할 때나 무슨 편집을 할 때 어, 엄청나게 중요한 기능이고 엄청나게 많이 쓰게 되는 기능으로 어, 배워두시면은 정말 좋은 기능이에요. 자, 우선 오토메이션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자면 여기 자 옆으로 가보시면 번개 모양의 요게 보여요. 보여요. Expand Envelopes라고 써있고 이걸 누르시면 우선 기본적으로 볼륨과 팬, 팬에 대한 이 오토메이션 라인을 우선 기본으로 주고요. 어, 여기서 이제 활용, 어, 사용법은 자, 여기 보시면은 read가 있죠. read는 이제 오토메이션을 그린 다음에 읽어줄 때 쓰는 거고요. 이 touch, latch, write 요 세 개는 이제 그 오토메이션을 그릴 때 어떤 어, 작동 방법에 대한 건데 그리 중요하진 않고 저는 터치를 어, 추천해요. latch나 라이트는 이게 이제 지나가면서 초기화가 되거든요, 오토메이션이. 근데 터치는 초기화, 초기화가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곳을 수정하거나 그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터치를 추천하고요. 자, 터치를 눌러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두 개가 같이 이런 식으로 변하죠. 자, 터치 누르고 여기 보면은 오토메이션을 그릴 수 있게 이런 그 fader 비슷한 게 나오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자, 이렇게 그려놓고 read 해주시고 솔로를 해서 들어볼게요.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자, 이렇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볼륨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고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믹스창을 가봐도 이렇게 자동으로 되죠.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예, 사용법은 이게 전부고요. 자, 이제 오토메이션, 여러 가지 오토메이션 쓰기 위해서 이쪽에 대한 오토메이션을 이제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텐데, 음, 제가 아까 그걸 위해서 여기다가 코러스 이펙트를 하나 걸어 놨었어요. 자, 코러스 이펙트를 틀고 한번 들어볼게요. 이건 볼륨 쪽은 꺼놓고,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예, 이렇게 코러스 이펙트가 걸렸는데
언제든지 달려갈게.
이 코러스 값을 이제 오토메이션을 적용해서 어, 사용하고 싶을 때 이제 여기에 나타나게 해줘야 되죠. 그럴 때는 우클릭 add slash remove라는 곳이 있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추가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창이 떠요. 여기에는 이제 지금 어, 오토메이션 적용이 돼 있는 그 부분을 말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오토메이션을 추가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을 나열해 줍니다. 여기 보시면 insert라고 써 있고 뮤트라고 써 있는데 뮤트도 기본으로 제공하는 오토메이션인데 이걸 하고 여기 add를 누르면은 여기 추가가 돼요. 어, 코러스 이펙트는 insert 단에 지금 걸었기 때문에 insert란 이런 폴더로 나타나게 되고요. 요 세모를 눌러주면 그 코러스 이펙트에서 오토메이션을 할 수 있는 항목이 쫙 나오게 됩니다. 음, 자, 여기 들어가서 코러스를 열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노브들이 보이시는데 이 depth 부분을 볼게요. depth 부분은 이 코러스의 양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결정하는 노브죠. 요거에 대해서 이제 하고 싶다고 할 때 우클릭 add slash remove를 눌러주고 insert 단에 들어가서 depth를 찾습니다. depth를 찾아서 add를 눌러줘요. 그러면 여기에 항목에 추가가 되고 여기 이제 depth가 뜨게 됩니다. 자, depth가 뜨게 돼서 depth를 이제 오토메이션을 그릴 수 있는 준비가 되고요. 아까 제가 추천했던 터치 버튼을 눌러주고 그려보겠습니다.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진 게 보이시죠? 다시 read로 read 상태로 돌리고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
네, 잘 움직이는 게 보이죠? 아까 그 이펙트로 다시 들어가면 여기 점이 찍혀요. 약간 연녹색 같은 점이 찍히고 read란 이렇게 오토메이션이 지금 읽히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요. 요거는 여기에 이제 오토메이션이 적용됐다 이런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 자, 여기를 해보, 재생을 해보면 예, 오토메이션이 적용돼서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저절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죠?
낮에도 좋아 밤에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자신이 오토메이션을 걸고 싶은 걸 이제 여기다 추가할 수 있고요. 더 쉬운 방법으로는 이 우측에 보이시면은 뭐가 써있죠? A라고 써있고 손바닥 모양, 그리고 depth, 방금 그 만졌던 depth, chorus effect라는 정보가 있고 오십팔 점 오 퍼센트만큼 depth가 걸려있다. 요 일 번은 그 insert 단의 일 번, 첫 번째 단을 뜻하고요. 자, 요게 다 표시가 돼요. 어, 들어가서 조정을 한번 하, 한, 한, 한번 하려고 이렇게 움직이면 바로 여기에 그 정보가 바뀌게 됩니다. 엘에프오 스피드를 누르면 여기 바뀌게 되고요. 뭐 이걸 눌러도 마찬가지. 요거는 안 되니까 하여튼 이렇게 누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뀌죠. 그래서 자신이 또 원하는 delay를 이번에는 바꾸고 싶다. 코러스 그 시간차를 조정할 수 있는 노브죠. 한번 건드려 주면은 여기서 바뀌니까 그 상태에서 요 손바닥 모양, 손바닥 모양을 클릭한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끌고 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토메이션을 적용할 수 있고요. 오토메이션을 또 한번 그려볼게요. 터치. 자, 터치를 클릭해 주시고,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자, 제가 터치를 추천한 이유는요. 이게 어, 같은 요 트랙 안에 요 오토메이션은 이렇게 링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 라이트나 latch를 누르면 이게 그리는 동안에 여기가 초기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한 것 같았고요. 뭐 마우스로 그린다면 마우스로 이런 식으로 그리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렇게 좀 크게 해놓고 이렇게 점을 찍어서 직접 이렇게 마우스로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 오토메이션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은 뭐 그런 분들에겐 뭐 라이트나 뭐 그런 것 상관없겠죠. 하지만 직접 이렇게 재생을 해놓고 요거 여기를 이용해서 직접 이렇게 마우스로 그리거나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그릴 사람들은 예, 터치를 하여튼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오토메이션이 그려졌고요. 네, 사용 방법은 요게 다예요. 자, 여기서 끌어와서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우클릭을 하고 add 그걸 해서 목록을 선택해서 여기다가 선택해주고 그리느냐, 그리고 터치를 했으면 read로 이제 바꿔주고 나중에 작업이 끝났다면 read로 바꿔주고 재생해주면 이게 읽어줍니다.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이런 식으로요.
나
아까 그 이펙트 창으로 다시 가보면 여기도 이제 점이 찍히는 게 보이죠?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여기도 돼 있고 저
언제든.
자, 오토메이션은 이게 전부고요. 뭐 간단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음, 활용법들을 얘기해 주자면 우선 볼륨, 음, 보컬 트랙 같은데 볼륨을 조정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여요. 예를 들자면 어, 노래를 했는데 어, 볼륨이 들쭉날쭉한 경우가 있죠. 들쭉날쭉한 걸 이렇게 잡기 위해서 어, 컴프레서를 많이 걸긴, 걸기도 하는데 그 컴프레서가 과도하게 걸리면은 어, 보컬 톤도 변하고 조금 소스가 좀 안 좋아지죠. 그래서 그 전에 오토메이션으로 그런 볼륨을 미리 조정해서 그 다음에 컴프레서를 걸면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자, 코러스 이벤트 중에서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노래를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정말 일정하게 잘 부르기 때문에 그렇게 고칠 곳이 많이 없지만, 여기 보시면 마지막 부분은 좀 크게 돼 있죠. 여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네, 여기가 좀 크죠? 이 정도면 근데 넘어갈 수는 있지만, 음, 자, 이거를 펜을 가운데로 우선 해주고, 자, 오토메이션 열고 이 볼륨 오토메이션을 드래그해서 이 트랙으로 당겨버리면 이 트랙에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오토메이션이. 그러고서 이제 보는 거예요. 네, 여기가 좀 크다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이렇게 클릭을 하고 이쪽 밑을 살짝 줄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들어보는 거예요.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네, 괜찮죠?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네, 약간은 껐을 때
짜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네, 이게 좀 큰 느낌이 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볼륨 오토메이션을 해줘가지고 볼륨을 귀로 듣기에 어느 정도 일정 선을 맞춰주면은 나중에 컴프레서를 걸 때 좀 자연스럽게 걸리고 좋은 효과가 있겠죠. 어, 이런 거를 다 들어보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노가다, 완전 노가다인데 이런 식으로 해두면 정말 좋은 믹싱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보컬에다가 볼륨 오토메이션을 할 때 이제 오토메이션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아, 요거를 이제 끄기 위해서는 오토메이션을 열었다가 다시 한번, 아, 이쪽이군요. 열었다가 닫아주면 다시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이펙트를 음, 어떤 부분에는 넣고 싶고 어떤 부분은 끄고 싶다 했을 때 아까 여기 보컬로 다시 한번 가보고요. 자, 이쪽으로 다시 와서 음,
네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네, 코러스가 이제 걸려 있는데
언제든지 달려갈게.
어, 코러스를 후렴에만 넣고 싶다. 이 verse에는 깨끗하게 나오다가 후렴에서 코러스가 걸린 소리로 변화하고 싶다. 이렇게 이펙터를 크, 끄고 키고 할 때도 어, 트랙을 두 개로 나눠 가지고 따로따로 이렇게 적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토메이션을 활용하면 굉장히 편하죠. 자, 코러스 이펙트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은 이 바이패스 버튼 있죠? 이렇게 노란색이 뜨, 뜨면은 이게 이제 꺼졌다는 소리예요. 이제 꺼지고 이렇게 되면은 켜졌다는 소리고, 자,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여기 보면 바이패스로 바뀌어 있죠. 이 바이패스를 끌어와서요. 넣은 다음 여기는 이제 틀고 싶고 여기는 끄고 싶으니까 요게 그 이렇게 하면 아마 켜져 있는 걸 테고 이렇게 하면 꺼져 있는 상태겠죠. 자, 요걸 마우스로 이렇게 걸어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켜져 있고 여기는 꺼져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펙터의 세세한 변화를 줄 때 되게 유용하게 쓰여요. 한번 들어볼게요.
네가 당신이 나를 불러줘.
이쪽으로, 이쪽부터. 지금 코러스가, 아, 이게 걸려 있는 거네요. 밑에 있는 걸려 있는 거 반대로 돌려야겠네요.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는 내려주고. 네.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지금은 안 걸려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들어오죠.
당신을 향한 나의
네, 코러스가 이렇게 걸리고 이렇게 편곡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 때, 이펙터의 변화가 있을 때 어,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죠. 어, 뭐 베이스 트랙 같은 경우 베이스가 원래는 노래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잘 자기 자신은 안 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어, 가끔씩 편곡에 따라서 어떤 섹션에는 베이스가 또 튀어나와야 될 부분이 필요하죠. 그때 베이스가 잘 들리기 하기 위해서 뭐 컴프레서의 어택을 좀 느리게 바꿔준다든지 아니면 베이스에 뭐 드라이브를 걸어서 더 잘 들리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이큐로 미드를 올려가지고 더 잘 들리게 해준다든지 오토메이션을 그 부분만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방법이 또 있겠고요.
자, 그리고 또 활용법 다른 걸 또 보자면은 제가 아까 적어놨는데 음, 뭐가 있을까요? 또 예, pan, pan effect를 만져가지고 어, 어떤 특별한 어, 특별한 그런 효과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타 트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잠깐 끄고요. 자, 기타 트랙 멜로디 기타로 가봐서 네, 이쪽에 한번 이런 멜로디 기타가 있는데 이 pan, pan 오토메이션을 우선 여기다 한번 넣어놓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해보고요. 한번 그려볼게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봤어요. Read 해놓고 제가 지금 손으로 했기 때문에 약간 부자연스럽긴 한데 이거를 일일이 이제 마우스로 정확히 그려주면은 약간 어, 트레몰로 비슷하게 되는 이런 효과를 또 낼 수도 있죠. 기타에 들어보면 예, 이게 그냥 직선으로 나오는 게 아닌 약간 바이브레이션이 걸린 듯한 그런 느낌, 요런 기타 effect적인 효과도 오토메이션으로 넣어볼 수 있고요. 뭐 활용한다면은 무궁무진하겠죠, 이 오토메이션이라는 게. 자, 마지막으로 음, 또 쓰, 많이 쓰이는 게 필터 effect예요. 필터 effect에 대해서 또 어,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음, 자, 여기 기타에다가 스튜디오원에서 제공하는 요 auto filter라는 게 있어요. auto filter를 한번 걸어볼게요. 음, auto filter를 걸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가서 이쪽으로. 네, 이런 느낌의 이제 effect인데, 필터라는 거는 어떤 이큐 값을 어느 한 지점에 지정해서 거기를 거기만 통과시키는 그런 effector죠. 요거를 이제 또 흉내 내볼 수가 있겠죠. 이큐를 써가지고 자, Pro 이큐를 한번 틀어볼게요. Pro 이큐 갖다 놓고 어, 이게 근데 Pro 이큐에서는 어, band pass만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기능은 제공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흉내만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요쪽에 high pass 필터를 켜고 요쪽에 또 low pass 이렇게 켜가지고 이렇게 만든 상태로 여기를 약간 boost해서 요게 요 상태 모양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해줘야 그 필터 effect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통째로 거는 걸어서 이렇게 통째로 움직이게 하는 그런 기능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high pass와 low pass를 꺼버리고 이렇게 그냥 한 집에 boosting을 해가지고 음, 뭐 이런 느낌을 내는 거죠. 네, 약간 wow effect, wow effect 아시는 wow 페달? 그런 effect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그런 소리 비슷하게 나죠 지금. 예, plugin을 꼭 사서 쓸 필요 없이 이 번들 어, effect만으로 이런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저런 효과를 오토메이션으로 적용하기 위해서 자, 요거를 켜놓은 상태에서 활성화를 시키고 이 frequency, frequency를 이제 오토메이션을 걸어야 됩니다. 자, 잠시만요. 여기 아까 제가 어, 테스트를 하다가 지금 켜져 있는데 다시 이걸 꺼버, 꺼보고 다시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예, 요거 frequency 킨 상태에서 frequency를 눌러주고 그럼 여기 low middle frequency가 뜨게 되고요. 자, 이거를 손바닥으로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자, 터치로 바꿔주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wow 페달 진짜 약간 자연스러운 wow 페달이 나거든요. 이렇게 어떤 어, effect의 그 기능만 숙지를 하고 있다면 effect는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redo로 해주고 가볼게요. 괜찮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기타 effect나 보컬 effect도 괜찮고 여러 가지 신디사이저의 이런 기능을 한번 해볼 수도 있고요. 어, 생각하기 따라서, 따라서 무궁무진한 아이디어를 기타 편곡에, 아니 기타 편곡이 아니라 어, 작, 그 노래 자기 자신의 작곡한 그 노래의 편곡을 어, 오토메이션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어, 오토메이션 사용법과 여러 가지 그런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알고 있는 팁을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